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 행각에서 사람들에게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고 또 그 예수의 이름으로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거린을 일으켜 세웠으며 그가 구원받고 얻게, 구원받고 생명 얻게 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이놈이라고 선포했던 이유로 사도들은 산헤드린 공회의 법정으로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의 그 어떤 위협 앞에도 굴하지 않고 담대하게 산헤드린 공회원들의 신문에 대해서 사도들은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답변하였습니다. 이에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사도들의 답변 내용에 대해서 그 어떠한 비난도 그 어떠한 부인도 하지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그 법정에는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된 거린이 사도들과 함께 증인으로 서 있었습니다. 당시의 평균 수명을 훨씬 지난 사십여 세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일평생 걷지 못했다가 다시 일어나 걷게 되므로 새로운 생명과 삶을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삶을 자신을 위해 사용하려 하지 않고 자신에게 새로운 생명과 삶을 부여해 주신 주님과 사도들의 증인이 되기 위해 용기 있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산헤드린 공회 법정에 스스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그 되어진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고 믿게 되었으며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도들을 어떻게 처, 처벌할 방법을 찾지 못했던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무의미한 위협만 다시 한 채 사도들을 석방해 주었습니다. 그 이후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베드로와 요한은 석방이 되자 말자 곧바로 동료들이 있는 곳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들이 지체하지 않고 곧바로 동료들에게 갈 수 있었던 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이는 장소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이기에 힘썼으며 일정한 장소에서 모임을 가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베드로가 헤롯에 의해서 투옥되었다가 풀려난 직후에 찾아간 곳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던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었습니다. 아마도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찾아간 곳 역시 마가의 다락방으로 찾아간 것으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신문을 받았던 사도들이 이처럼 신앙의 동료들에게 곧바로 찾아간 것은 단순히 계속된 심리와 재판으로 인해서 쌓인 피로를 풀거나 그들로부터 위로를 받기 위함이 아니었을 겁니다. 또는 자신들이 놓아둔 대제사장 무리들이 마음이 언제 변할지 모르므로 다시 붙잡힐 것이 두려워서 함께 피하자고 말하기 위함도 아니었을 겁니다.
이어지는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하루 동안 감옥에 갇혔다가 다시 협박과 위협으로 점철된 불법적 재판 과정을 겪고 난 두 사도들과 그들을 애타게 기다렸다가 석방된 그들로부터 모든 정황을 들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제일 먼저 행한 행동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이때 그들의 입을 통해서 가장 먼저 나온 단어가 대주재라는 단어였습니다. 우리말 대주재란 원어상의 뜻이 소유자, 절대 통치자란 뜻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대주재라고 부른 것은 비록 눈에 보이는 세상은 로마 제국과 혹은 산헤드린 공회에 의해서 다스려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현상 너머에서 실제로 통치권을 행사하시는 분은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이라는 신앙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주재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그들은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심을 고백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대주재이신 이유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절대 통치권을 가지신 것은 당연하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지금 자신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은 대주재이시며 창조주이시라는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자신들에게 역사하시고 이 땅을 다스려 가신다는 왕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그들은 신앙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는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에 분노하며 족속들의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기도 속에서 다윗이 지은 시편 이 편 일 절 이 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편 속에서 말하는 주는 하나님을, 열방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국가를, 족속은 소위 하나님의 선민을 자처하는 유대 족속들을, 세상의 군왕이란 로마 황제를 비롯한 세상의 왕들을, 관리는 유대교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의 계시하심을 통해 다윗의 입으로 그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할 것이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기 이미 이천 년 전에 다윗의 입술을 통해서 증언케 하셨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와 같은 것을 인용하여 기도 속에 넣은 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다윗 당신의 뜻을 계시해 주시는 계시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윗의 입술을 통해서 확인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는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통해서 보다 구체적인 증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갈릴리의 분봉왕이었던 헤롯과 유대 총독이었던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결탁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권능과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정하신 일이라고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와 헤롯은 평소 원수의 관계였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는 그들이 친구와 같이 되었다라고 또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기의 욕망의 토대 위에서 오직 자신들의 이해 득실을 위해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합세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그러나 그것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거대하시고 신비로우신 예정과 섭리 속에 있다는 것을 그들이 알고 이와 같이 고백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일천 년 전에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시는 계시주이시며 또한 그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는 섭리의 주권자라는 사실을 그들은 자신들의 기도 속에서 먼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의 이와 같은 신앙 고백을 통해서 베드로 요한이 어떻게 그처럼 용기 있고 담대하게 산헤드린 공회의 위협과 협박 앞에 행할 수 있었는지 그 이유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베드로 요한이 산헤드린 공회의 법정에 서게 되었을 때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충만히 임해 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충만히 임해 주심으로 사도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절대 통치자이라는 사실을, 대주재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해 가시는 창조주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당신의 계획을 성령 안에서 모든 사람에게 계시해 주시는 계시자이시며 그 예정하신 뜻대로 세상을 이루어 가시는 섭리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이 처해 있는 상황이나 자신들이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이 전혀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두렵지 않았기에 용기 있고 담대하게 그들은 행할 수 있었던 겁니다. 무엇보다 지금도 자신들과 자신들이 처한 상황 속에서도 당신의 섭리의 수레바퀴를 한치의 오차도 없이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했기에 그들에게 처한 모든 상황들에 그들은 전혀 개의치 않았던 겁니다.
이 땅의 모든 생명을 구원하시려는 당신의 예정하신 뜻을 위해 갈릴리의 분봉왕 헤롯과 유대의 총독 본디오 빌라도 그리고 대제사장을 비롯한 산헤드린 공회의 악행까지도 사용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주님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자신들을 위해 자신들을 통해 이루실 일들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고귀하고 영광스러운 일일지 그들은 확신했던 것입니다. 사도들은 이와 같은 신앙 고백 안에서 붙잡히고 구금당하고 또한 불법적인 재판을 받고 석방된 이후에 자신들에게 깨닫게 된 사실들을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자세하게 간증을 하였던 겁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그들은 한 마음으로 소리 높여 기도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석방된 사도들로부터 듣게 된 산헤드린 공회의 결의는 결코 좋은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근심케 만드는 소식이었습니다. 사도들이 전한 소식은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 믿는 자들을 탄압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이었으며 더 이상 복음 전하는 것을 금지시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그동안 하나님의 크신 은혜 속에 탄생하고 부흥 일로에 있던 예루살렘 교회, 예루살렘 초대교회에게 처음으로 위기의식을 느끼게 하는 소식이었습니다. 만일 산헤드린 공회의 명령에 불복하고 전도를 하게 된다면 성도들의 생명은 위태롭게 됩니다. 그렇다고 산헤드린 위협이 두려워서, 위협이 두려워서 교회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교회는 점차 소멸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기로에 선 그들은 큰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 위기 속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당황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일들 앞에 두려워서 교회 공동체를 탈퇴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위기의 소식을 듣자말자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도들로부터 들은 소식은 산헤드린 공회의 결의에 대한 소식만이 아니라 그들 앞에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깊은 깨달음도 함께 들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대주재이시며 창조주이시며 섭리자이시며 모든 것을 계시해 주시는 계시의 하나님인 것을 믿었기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그러나 다음 주에 함께 살펴볼 바와 같이 자신들이 처한 위기를 피하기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더욱더 힘있고 용기 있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마음을 모아 기도했던 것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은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대주재라는 사실을 믿지 못한 채 막상 삶의 현장 속에서 그리고 나의 예상과 전혀 빗나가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믿지도 쫓지도 못한 채 하나님의 말씀과는 동떨어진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이시라고 고백은 하면서도 현재 나의 모습이 나의 마음에 들지 아니하고 내가 처한 삶이 나로 하여금 힘들게 한다고 그 가운데에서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으며 현재 나를 만들어 가시기 위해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망각한 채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거나 앞으로 나를 만들어 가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채 염려와 걱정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계시해 주시는 계시자이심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이미 기록해 놓으신 말씀 속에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는 말씀을 보지도 못한 채 말씀에 대해 무지한 자로 살아가거나 또 지금도 성령 안에서 당신의 뜻을 보이시려고 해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 채 알아차지 못한 채 그저 허망하게 우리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도 당신의 예정하신 뜻대로 이루어 가실 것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기도를 도구 삼아 하나님의 예정하신 뜻이 아닌 내 뜻대로 하나님을 움직이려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과거에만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순간에도 당신의 뜻을 쫓아 이 세상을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역사를 통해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당신을 계시해 주시는 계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칠흑 같은 흑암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의 수리바퀴는 한치 오차도 없이 날마다 이루어져 가고 성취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소유하시고 이 세상을 절대적으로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대주재이심을 우리 모두는 반드시 믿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 믿음 속에서만 하늘의 땅보다 높은 가치, 내 생각보다 높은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의탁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 속에서만 어떤 상황 속에서든 내 자신의 필요에 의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대주재이신 하나님께서 필요한 존재가 되기 위해 기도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믿음 속에서만 이 세상의 온갖 위협과 협박과 핍박과 유혹 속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빛과 소금의 사명을 다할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대주재이심을 믿는 믿음 속에서만 유한한 우리의 인생은 영원한 가치를 지니게 되며 기도할 때마다 그 시간 속에서 자신에게 대주재이시고 창조주이시고 계시자이시고 섭리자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와 감동의 시간으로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식은 어떤 소식들입니까? 날마다 좋지 않은 소식만 들려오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이 너무나 힘이 들고 전쟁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걱정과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으로 점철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 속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이 가졌던 하나님에 대한 신앙, 어떤 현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대주재이시고 창조주이시고 계시자이시고 섭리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용기와 담대함과 이 세상을 넘어설 수 있는 굳건한 신앙인으로 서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예정하신 뜻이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지고 있을 텐데 그 하나님의 놀라운 뜻 앞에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소중하고 귀한 하나님의 역사 속에 쓰임받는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 기도로 나아가며 한마음으로 소리 높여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여러분의 심령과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